어린이날 선물 추천. 설민석 고전 뽀로로 공룡 카드와 코코샤넬을 만나보세요. 아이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탈것 스티커와 말랑 스티커로 즐거운 놀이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. 육천팔백 원으로 훈민출판사의 두 배로 가방 스티커북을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즐거운 놀이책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설민석 선생님과 떠나는 신나는 우리 고전 모험. 아이들이 좋아하는 심청전, 흥부전 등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을 만나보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우리 고전의 재미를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새 학기, 설렘 가득한 시작을 마음이음 전학생 세트와 함께. 사랑스러운 심순이의 이야기가 담긴 이 책은 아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어루만져 줄 거예요. 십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뽀로로 공룡 카드와 도서로 즐겁게 공룡 탐험을 시작해요. 아이들이 좋아하는 뽀로로와 함께 학습 효과는 덤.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 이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코코샤넬 살림어린이 전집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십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아이들에게 즐거움을 선물하세요. 만 팔백 원에.